자, 이번에는 질소와 산소와 인, 황의 혼성화는 어떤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메틸아민 같은 경우에 결합각이 질소, 수소 사이의 결합각이 107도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이때 탄소, 질소 사이의 결합각이 약 110.3도 정도가 된다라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앞에서 메테인의 결합각이 정사면체이면서 109.5도 정도가 된다 그랬었죠. 109.5도의 결합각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 질소에서 나타나고 있는 결합각도 정사면체 sp3 혼성과 유사한 결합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마치 탄소, 수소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sp3 혼성 오비탈, sp3 오비탈처럼 이 똑같이 동일하게 혼성화된다라고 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질소의 경우 수소, 탄소하고 다른 점이 이제 비공유 전자쌍이 좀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어쨌든 이 네 개의 sp3 혼성 오비탈을 형성하면서 탄소, 수소로 이루어진 메테인과 유사한 그런 sp3 혼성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자, 이때 그 비결합 전자가 있었죠. 고립 전자쌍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세 개의 sp3 혼성 오비탈이 각각 존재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그 혼성 오비탈을 표현하는 방법이 있어서 질소 같은 경우에는 결합을 하기 전, 혼성을 하기 전에 이러한 형태의 전자 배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혼성이 되면 sp3 혼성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이미 질소가 가지고 있었던 이 전자쌍이, 쌍을 이루고 있는 전자쌍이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나머지 이렇게 있으면서 이게 sp3 혼성이에요. 그래서 고립 전자쌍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 자리에 이렇게 수소가 결합을 하게 된다 해서 요 수소가 결합한 자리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렇게 공유결합 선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립전자쌍, 즉 비공유 전자쌍에 해당되는 부분도 sp3 혼성에 참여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앞에서 이제 그 메테인을 설명하면서 같이 비교해서 설명을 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메탄올 같은 경우에, 메탄올이니까 이제 알코올이 있는 상태죠. 그래서 OH기가 있고 이 산소 원자는 어떻게 혼성을 하느냐. 이것도 역시 sp3 혼성화로 설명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왜냐하면 자, 역시 산소가 최외곽에 있는 전자만 우리가 따져봤을 때 1s2, 2s2, 2p 해서 이렇게 전자 배치를 하고 질소보다 전자가 하나 더 있는 상태죠. 그런데 이게 혼성이 되게 되면 S 하나와 P 오비탈 3개가 혼성이 되면서 이와 같은 전자 배치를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산소가 혼성이 되어 있는 sp3 혼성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 빈 자리에 예를 들어서 수소가 결합을 했다 그러면 이게 이제 H2O의 혼성이 되는 거죠. 결국은 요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이 부분도 sp3 혼성에 참여를 하고 있고 이 부분은 대신에 우리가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산소에서 보는 것처럼 여기 고립전자쌍, 비공유 전자쌍에 해당되는 부분이 각각 여기 이렇게 그려져 있는 부분이 되고 요 나머지 자리에 수소가 결합을 한다든지 메테인에서 메틸기의 결합이 공유 결합이 이루어지든지 하는 식으로 결합에 참여를 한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산소 역시도 sp3의 혼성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메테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질소에 해당되는 암모니아라든지 또는 H2O의 산소에 해당되는 부분 모두가 혼성, 즉 어떤 혼성? sp3 혼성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이때 결합각은 109.5도는 아니고 108.5도에 해당되는 그런 결합각을 가지고 있다. 약간 결합각이 작은 부분에 있어서는 이 비공유 전자쌍들의 반발력 때문에 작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